안녕하세요. 이호중 회계사입니다. 저랑 같이 한번 회계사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회계사란요, 어, 기업에 관련된 모든 회계적인 업무를 담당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생각하시는 게 감사일 거예요. 그죠? 그래서 회사가 재무제표를 작성해 놓은 게 맞는지 틀리는지, 오류가 있는지, 아니면 혹시라도 부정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검토하는 업무를 하더라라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 회계사들은 그것만 한 게 아닙니다. 추가적으로 세무적인 업무도 하죠. 그래서 회사가 뭐 세금을 절세할 수 있다든지 아니면은 또 여러 가지 뭐 회사한테 유리한 상황들을 또 만들어줄 수 있게끔 하는 업무도 하고요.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요즘에는 특히 컨설팅 업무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기업의 지배구조를 개편한다든지 아니면은 회사가 상장을 해요. 그러면 상장할 때 상장에 맞춰서 여러 가지 업무를 제공한다든지 아니면 또 엠앤에이를 해요. 그러면은 엠앤에이 했을 때 사는 회사가 좋은 회사인지 아닌지 또 검토도 해주고요. 아니면 반대로 우리가 어, 판다 그랬을 때 우리 회사가 되게 매력적으로 보이게끔 이런 것도 해주고요. 그 다음 회사가 어떤 업무를 하려고 그래요. 그랬을 때 그게 우리 회사에 도움이 안 될지 될지를 여러 가지 엑셀 통해서 아니면 미래 자금 흐름을 추정해줘서 그래서 이게 하는 게 좋다 안 좋다 이런 것까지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회계사는 단순히 감사만 하는 게 아니고요. 회사 관련된 모든 업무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회계사들은요, 출근 시간이 사실 딱히 정해져 있는 건 아닙니다. 물론 정해져 있어요. 근데 우리 감사를 한다든지 할 때는 뭐 무조건 아홉 시에 출근해야 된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 시즌이나 했을 때는 저희가 출근도 회사로 출근하는 게 아니고 저희 클라이언트 사이트라고 그러죠. 그래서 어 저희 클라이언트 회사로 출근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시간도 뭐 보통 클라이언트랑 맞춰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뭐 아홉 시까지 출근은 못 하고요. 보통은 뭐 열 시까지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대신에 퇴근은 뭐 여섯 시로 하게끔 되어 있죠. 그걸 이제 저희도 이제 서로 권장은 하는데 꼭 그렇게 될 수는 없겠죠. 왜냐면 저희도 시즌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 그래서 뭐 감사 시즌이다 그러면 아니면 프로젝트가 진행된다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야근도 많이 하게 되고 주말에도 출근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의 일과는 딱히 정해지진 않았어요. 그 프로젝트나 아니면 상황에 맞춰서 주로 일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회계법인들은요, 일반적으로 보통 네 개 정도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감사 업무라고요. 그 다음에 세무팀, 그죠? 그 다음에 컨설팅팀, 그 다음에 어드바이저리 팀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감사라는 건 뭐냐라고 보시면은 어, 회사가 재무제표를 작성을 해요. 그러면은 우리 회사는 아무래도 이제 우리 회사 좀 좋아 보이고 싶고 뭐 이런 경우 많겠죠. 그렇죠? 아니면 또 반대로 회사가 또 나쁘게 보이고 싶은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면 뭐 대기업의 벤더라든지 아니면은 뭐 우리 세무적인 또 그런 이슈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그것들이 재무제표 맞다 틀리다를 검토해 주는 거를 당연히 우리는 감사한다라고 하고요. 그런 감사 업무가 가장 기본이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회계사님들은 거의 감사 업무로 들어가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세무 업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무는 어, 회계사임에도 당연히 저희가 공부할 때는 회계사 과목, 세무 과목이 들어가죠. 그래서 그, 그 세무를 할 때 회사가 뭐 세무를 통해서 절세를 한다든지, 그죠? 아니면 세액 공제 감면받는 게 있다면은 그런 걸 도와준다든지, 아니면 나중에 어, 세무적으로 이제 서로 이렇게 싸우는 경우도 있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그런 것들을 도와주는 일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컨설팅은요. 어, 컨설팅은 정말 여러 가지를 합니다. 그래서 기업의 지배구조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아니면 회사 인사, 뭐 노무 이런 것도 좀 도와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오셨으면 좋겠다라든지 아니면 내부적으로 어떤 부분을 좀 이렇게 슬림해서, 즉 비용을 좀 절감시켜 가지고서는 회사가 좀 더 좋아 보이게끔 해준다든지 재무제표 수익이 좀 더 커진다든지 그런 거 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기도 하고요. 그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정말 컨설팅이라는 거는 뭐 단정 지을 수는 없어요. 정말 여러 가지를 하게 됩니다. 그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딜 어드바이저리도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일 마지막에 이제 삼 일에 있었을 때 제일 마지막에 있었던 팀이 그 딜 어드바이저리 팀이었어요. 그래서 어, 회사를 팔다든지 아니면 산다든지 했을 때 그 회사의 재무제표를 보시고서는 그다음 향후 뭐 매출액, 그다음에 여러 가지 비용들을 추정해줘서 그래서 이 회사의 가치는 어느 정도 됩니다라는 거를 도움을 주기도 하고요. 어, 반대로 우리가 이제 어느 회사를 산다라고 했을 때 그 재무제표가 맞다 틀리다 아니면은 향후에 이런 건 문제점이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일도 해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 회사는 정말 여러 가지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계사를 해서 좋은 점은요. 일단 첫 번째로는 짧은 기간 안에 회사에 대해서 많은 걸 배울 수 있어요. 왜냐면은 저희가 재무도 하죠, 세무도 하죠, 컨설팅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향후에 무슨 일을 할지 모르죠. 계속 회계사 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냥 일반 회사에 나갈 수도 있고 증권사에 갈 수도 있는데 그 가기 전에 여러 가지를 많은 경험을 짧은 시간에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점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실 저희가 시간은 또 좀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시즌, 그죠? 프로젝트 시기, 그것만 끝나면은 뭐 출퇴근이나 이런 것들이 참 자유로운 점이 있습니다. 회계사가 힘든 점 반대로요. 반대로 저희가 이제 시즌이다 아니면은 어 무슨 프로젝트가 진행된다. 그럼 정말 바빠요. 또 그때는. 그래서 뭐, 뭐 시, 되게 짧은 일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주, 이 주 되겠지만은 긴 경우에는 뭐 두세 달까지도 프로젝트가 진행 경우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때는 사실 이제 뭐 여자친구가 있다든지 남친구가 있으면은 만나기 쉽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그때 진행될 때는 좀 일을 타이트하게 한다. 그리고 잠도 많이 못 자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 시즌만 딱 지나면은 대신에 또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장단점인 것 같습니다.
보통 회계사 준비 기간은 뭐 이, 삼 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또 회계사는 일 차, 이 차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 차 끝내면 사실 좀 무너지기도 쉽고, 그렇죠? 그리고 혹시라도 떨어지면은 되게 심리적인 상처도 많이 받고 그럽니다. 근데 그런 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제 생각에는 주변에 좋은 친구분들 같이 스터디 그룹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같이 공부하고 중요한 거 같이 스터디하고, 그다음에 또 생활 스터디라고 그러죠. 그래서 아침에 같이 앉아서 공부하고, 우리 뭐 놀고 싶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거를 옆에서 잡아줄 수 있는 친구랑 같이 공부하셔서 같이 합격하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꼭 스터디 그룹 같은 거 꼭 추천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학교마다 고시반이 따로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고시반에 들어가시면은 고시반에서 알아서 좀 관리를 해주죠. 그래서 출석을 관리해 준다든지 아니면은 뭐 그 중간중간에 시험을 보죠. 그렇죠? 그 다음에 유익한 정보 같은 것도 제공해 줍니다. 그래서 저는 고시반 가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회계사 시험에선 경영학과 시험이 더 많긴 합니다, 사실은. 어, 근데 제 생각엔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경제학 하셨던 분도 경영학 공부하시면 금방 따라올 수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어, 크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리고 요즘에는 특히나 저희가 감사를 하게 되면은 아니면은 컨설팅을 하게 되면은 그 회사는 사실 뭐 제조업하는 경우 굉장히 많겠죠. 그러면은 이 제조 기술들을 좀 아시면 좋아요. 뭐 이상한 그런 뭐 함수 같은 것들서부터 해가지고서는 아니면은 이상한 뭐 기호 같은 거 되게 많잖아요. 그렇죠? 그럼 우리 경영학과나 경제학과는 그런 거 잘 모르잖아요, 사실. 근데 어 그래서 요즘에 되게 각광받으신 분들은 이과 나오신 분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과를 나오신 분들이 차라리 회계사를 공부하시잖아요. 그러면은 그 기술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도가 높아서 회사를 정말 잘 이해하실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정확한 감사나 아니면 컨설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경영학과다 무조건 좋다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오히려 합격하고 나시면은 타과가 더 좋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는 분명히 의미가 있었어요, 학벌이. 그래서 어, 보통 이제 선배님들이 추천을 해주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고 또 학교에 이제 회사에 들어가면은 선배님들이 또 있는 경우가 있었죠. 그렇죠? 그래서 선배님한테 또 좀 직접적으로 배울 수도 있었고, 그래서 예전에는 약간 의미가 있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의미가 없어졌어요. 왜냐면은 일단은 회계사 수가 굉장히 부족해졌어요. 어, 회계사의 그 역량도 되게 많이 높아졌고요. 대신에 또 정부에서도 회계 정책을 되게 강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요즘 회계사가 굉장히 부족해요. 그래서 저는 어, 그 학벌이 요즘엔 중요하지 않고요. 그죠? 합격만 해서 회계 법인에 들어갔다. 그 다음부터는 그냥 제로 베이스 시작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서부터는 누가 뭐 일을 더 잘하느냐 아니면 영업을 더 잘하느냐, 그래서 본인에 맞춰서 역량을 키워서 하시는 게 중요하지 요즘엔 학벌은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어, 회계사 합격되면요. 일단은 이 년의 그 연수 기간이 있어야지만 회계사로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년의 회계사를 그 연수를 받기 위해서는 보통 이제 사대법인에 많이 입사하죠. 그렇죠? 그래서 사대법인에 입사하셔가지고서는 어, 많이 배우시게 되겠고요. 물론 이제 회계법인에 들어가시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감사, 세무, 컨설팅, 뭐 어드바이저리 이 모든 걸 하는 건 아니에요. 보통은 한 팀, 한 팀, 한 팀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 감사면 감사만 쭉 하시는 거고요. 세무면 세무만 쭉 하시고 컨설팅은 컨설팅만 쭉 하시는 거예요. 물론 그렇게 해서 들어가셨다가 본인의 만약에 좀 안 맞는다 그러면은 또 트랜스퍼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처음에 감사팀에 있었었어요. 그랬다가 나중에 컨설팅 팀으로 옮겼다가 이제 나오기도 하고요. 그렇죠? 그래서 보통은 사대법인에 많은 수가 들어가시게 되겠고요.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만약에 사대법인 외 회계법인에 들어가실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회계사 자격증을 가지고서 은행 가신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은행이나 아니면은 뭐 증권사 가셔가지고 하실 수도 있더라. 그래서 어, 회계사를 따셨다 해서 무조건 또 회계법인에 들어간 건 아니다. 본인의 어, 능력에 맞춰서 하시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능력이라기보다는 본인의 그런 관심도에 따라서, 관심도에 따라서 원하신 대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회계법인 들어가셨다고 해서도 꼭 거기서 뭐 계속 계셔야 되는 건 아닙니다. 보통은 뭐 이 년 하셨다가 또는 오 년 하셨다가 그 중간에 퇴사하고선 다른 회사를 많이 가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어, 회계사는 업무가 딱 정해진 건 아니다. 그렇죠? 그래서 나중 미래를 위한 어떻게 보면은 한 발자국 더 나가는 과정이더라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무사분들이요. 세무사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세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세무 업무를 많이 하십니다. 근데 저는 사실은 어, 그 엠앤에이도 하고 싶었던 거고, 그리고 회사의 전반적인 것도 알고 싶었고, 사실 원래는 저는 또 컨설팅 업무도 또 한번 해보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세무만 단정 짓는 게 싫어가지고서는 어, 회계사 업무를 했던 거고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사실은 꼭 세무사분들이 세무만 하진 않습니다. 세무사분들 중에서도 여러 가지 업무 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꼭 그런 건 아니다. 그렇지만은 일반적으로 회계사분들은 좀 더 넓은 범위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고요. 그래서 저도 어, 그래서 회계사를 선택했었습니다. 어, 다른 회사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보통 입사 후에는 십오 일이 기본적으로 제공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직급이 올라갈수록 이제 휴가 수는 더 많아지게 됩니다. 근데 어, 저희가 이제 시즌이라 있다. 그죠? 그래서 이월, 삼월은 아마도 휴가가 쉽진 않고요. 그죠? 대신에 그 프로젝트가 끝나거나 아니면은 감사 시즌이 끝나면은 그냥 위에서 어, 재량적으로 뭐 휴가를 더 이, 삼 일씩 더 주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휴가는 굉장히 자유로운 편이고 저희가 휴가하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laughs> 그죠? 저희는 이제 그 프로젝트를 계속 말씀드린 프로젝트 때문에 그 프로젝트 단위가 진행될 때는 오십이 시간이 사실 지켜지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래도 위에 분들이, 그죠? 오십이 시간을 지키라고 많이 얘기를 해주시고요. 그죠? 그리고 최대한 지키려고 노력 많이 합니다. 그죠? 그래서 옛날처럼 막 아주 많이 그 뭐 야근을 많이 한다, 좀 그렇진 않고요. 그죠? 많이 좀 줄었더라. 그리고 업무도 굉장히 효율화됐고요. 그죠? 그리고 옛날에는 뭐 감사도 되게 많이 했었어요. 한 번 감사하면은 제가 회사 되게 많이 맡아서 했는데 요즘엔 그걸 굉장히 효율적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오십이 시간이 지켜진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또 정확히 무시된다, 그건 아니더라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비시즌 때는 좀 더 많이 한가하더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쉬운 시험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뭐 회계사는, 그죠, 국가고시다라고 얘기도 하긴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쉬운 시험 아니에요. 공부 시간도 되게 오래 걸리고 그다음에 그 공부하는 것도 되게 어렵죠. 그죠? 그래서 어, 투입이 정말 많이 됩니다. 그죠? 저도 공부하면서 아, 저는 마케팅이 맞는 것 같아, 뭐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 근데 지금 제가 회계사 된 지 한 십삼 년, 십사 년 됐는데 돌이켜보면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도지, 어, 지금은 제가 회계사를 통해서 일도 하고 있고요. 그죠? 그리고 그걸 통해서 또 저희 가족들이 또 먹고 살고 있고, 그렇죠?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충분한 보상이 된 것 같습니다. 이, 삼 년 동안 공부했다라는 게 그게 뭐 되게, 아, 그때 당시에는 정말 고통스럽고 힘든 시간이었지만 지나고 나면은 충분한 시간이었다. 충분히 보상받기에는 충분한 시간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빨리 공부하시고서는 빨리 합격하시고서는 그 다음에 회계사 일하시고, 그렇죠? 그래서 많은 업무를 한번, 어, 겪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도전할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말씀드린 게 어떻게 그 공부하시는데 아니면은 미래를 설계하시는데 도움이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지만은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차피 지나가는 시간이잖아요. 그렇죠? 그때 공부 열심히 하셔가지고 빨리 합격하셔서 또 경험해 보시고, 그죠? 또 아니면 또 딴 거 하시고, 그죠? 대신에 이제 정말 충분한 보상은 있을 거니까 꼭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요즘 같은 경우에는 회계사 위상이 그래도 좀씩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